자, 오늘은 이 기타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룸바 리듬 좀 해볼까 해요. 룸바. 이런 리듬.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이제 손으로, 오른손을 사용해서 스트로크를 하는 방법이죠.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먼저 1번 패턴. 자, 코드는 이제 A 마이너 이거 하나 가지고 할 거예요. 자, 여기다 이렇게 딱 걸치고 5번 줄부터 쳐야 되니까 처음에 1번 동작은 자, 아르페지오 폼에서 조금 세워서 이 골빼라 그래요. 골빼. 네 번째 손가락 아눌라로 여기를 스트로크를 하면서 같이 쳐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자, 그 다음에 짜까짜까의 마지막 이거를 엄지로 얘네들은 허공에서 하고, 아시겠죠? 그 다음 또 내려가겠죠? 그 다음에는 요 I로 천천히 하면 마지막 I가 올라올 때 그 다음에 또 A 마이너를 쳐야 되면 5번 줄에 중요한 거는 오른손이 계속 이제 좀 이렇게 박자를 세면서 가야 되는 그런 거. 펑크 할 때 스트로크 하는 거랑 약간 비슷한 그런 개념이죠. 근데 이제 펑크는 피크를 손에 잡고 이 손목만 쓰는 반면에 여기 이 룸바 리듬은 손가락을 다 같이 쓰면서 손목하고 같이 골빼도 해야 되고 참 할 게 많죠.
자, 코드를 한번 바꿔볼게요. A minor, G7, F, E, A minor, G7, F, E. 굉장히 많이 나온 진행인데요. Andalusian cadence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코드로 이 리듬을 쳐보면, 자, 중요한 거는 다시 여기 왔다가 엄지가 그 다음에는 6번 줄로 와야죠. 왜냐하면 G7을 쳐야 되니까. 또 여기, 또 여기, 그 다음에 또 여기, 그 다음에는 여기 5번 줄, 5번 줄. 그래야 다시 A 마이너를 치죠. 이어지게. 그리고 이제 어떤 느낌인지 이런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패턴 2. 패턴 2는 여기서 한번 이 포즈를 주는 거야. 나머지 똑같아요. 근데 하면서 얘가 이 모양에서 이렇게 왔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얘네들을 치면서 다시 복귀를 해줘야겠죠. 복귀를 해줘야 그 다음에 또 골빼를 칠 수가 있으니까. 응?
아시겠죠? 그 다음 패턴은 뭐가 있냐? 요 두 손가락으로 여기를 치는, 여기까지는 2번 패턴이랑 똑같아요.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1번 패턴이 이거였죠. 1번 패턴에서 여기 여기를 요 자리. 아시겠죠? 자, 세 개 했어요. 1번 패턴, 2번 패턴, 3번 패턴. 그 다음에 네 번째. <clears throat> 네 번째 이제 8분음표가 더 많아져요. 처음에는 여태까지 한 거는 처음 마디가 전부 다 이거였죠. 근데 이번에는 upstroke가 들어가요.
Pulgar golpe down, pulgar golpe up, 그 다음에 MA stroke down, 그 다음에 pulgar up. 알겠죠? 그 다음에는 자, 많이 쓰는 패턴이에요. 약간 타악기적인 효과를 그러니까 집시 킹스 같은 음악에 많이 쓰이는 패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4개, 여기 4번이었고 이제 5번 패턴. 5번 패턴은 조금 틀려요. 첫 박이 이거, 그 다음에 Y만 써요. 자, 그 다음 여섯 번째 마지막 패턴. 요거 조금 이제 트릭이 있는데 이런 거거든요.
처음에는 5번 패턴이랑 똑같죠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손톱 뒷면, 이거 엄지손가락에 잘 안 보이나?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연결 동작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아시겠죠? 자, 패턴 6개 했어요. 좀 연결시켜서 한번 쳐보면, 자, 룸바 리듬이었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